왜 왔어?
나 쉬러 온 거야.
아, 진짜 짜증나, 짜증나, 짜증나.
야, 너 급똥 마려워서 이래?
아, 이렇게 버려야 살 빠진다고.
아니, 똥 마려우면 집에 가서 빨리 싸!
아, 똥 안 마렵다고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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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깐만.
아, 왜?
너무 급똥 마렵게 뛰어가지고 꼴보기 싫어가지고. <laughs> 여기서 전력 질주해서 한 바퀴 뛰면 내 용돈 줄게.
얼마?
십만 원.
진짜 줘라.
어?
바로 줘라. 어? 아, 내놔 십만 원.
돈 없는데?
parksanghyun! 아! parksanghyun! 내놓으라고! 왜? 내놓으라고 진짜.